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대운은 숫자가 아니다입니다. 어, 제목을 어떻게 지어야 될지 어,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대운은 숫자가 아니다, 또는 뭐 대운 걸치기. 네. 어, 근데 뭐 제목은 어떻게 됐든지 간에 네, 내용은 어, 명리 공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대단히 도움이 좀 많이 되는 내용이실 거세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꼭 봐주시면 좋겠고요. 어, 아 근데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봐주시는 분들만 봐주시겠군요. 네, 아, 그렇습니다. 어, 그냥 설명드리기 어려우니까 싹 자르고 그냥 바로 본론부터 들어갈게요. 올해가 계묘년이잖아요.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계시는 부분들이 있으세요. 그 명리적으로 봤을 때는 어, 자월, 축월 지나고 이제 인월부터가 새해가 시작이란 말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계묘년이 인월부터 시작된다 이렇게 혼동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실은 굳이 이제 시작점을 논하자면은 그렇긴 하죠. 시작점을 논하자면은 그런 건 맞으나 이게 자연의 이치잖아요. 우리 자연의 이치가 시계 보고 찾아오지는 않거든요. 자연스럽게 서서히 그렇게 변화하는 게 자연의 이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가 계묘년이었어도 아, 아마 제가 작년 십일월 달에 올린 영상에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있을 겁니다. 작년 십일월이 신해월이었거든요. 그러면 벌써 이 해중에 갑목이 있고 해묘미의 해수다 보니까 작년 십일월 한 말쯤부터 해가지고 변화들이 찾아오세요. 나무의 기운이 찾아온다라는 거죠. 즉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이천이십삼 년이 계묘년인 건 맞지만 자연의 이치다 보니까 작년 겨울부터 이미 계묘년의 기운이 서서히 들어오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올해 같은 경우도요. 올해 겨울부터는 갑진년의 기운이 들어오고 있다. 그리고 명식에 따라서는 더 빨리 반응하기도 하고 더 늦게 반응하는 명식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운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이러한 이치라면은 대운도 자연의 흐름이기 때문에 대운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간혹 가다가 이제 그런 경우들을 볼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사주 원국에 신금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어, 뭐 삼십삼 세 대운이 을유대운이었다. 어, 그리고 어, 사십삼 세 대운이 뭐 갑신대운이다. 이제 이렇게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그런데 무술년이 딱 오는데, 무술년이면 이천십팔 년이잖아요. 이 무술년이 딱 보니까 사십삼 세 대운 요 시작하는 세운이더란 말이에요. 그러면 명리 공부를 좀 깊이 있게 못하신 분들은 어휴 다행이다, 까딱 잘못하면 신유술이 될 뻔했는데 이제 사십삼 세 대운 첫 해가 무술년이니까 어, 신유술 안 됐네, 이제 이렇게 혼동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연의 이치다 보니까 요 세운이 딱 들어왔을 때 바로 지난 대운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들어오는 대운 하고 반응성이 어떤 게 더 좋은지를 보셔야 돼요. 조금 어려운 얘기죠. 네, 어, 요거 설명드리고 예시를 여러 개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그래서 사십삼 세 대운 시작하는 세운이 무술년일지라도 자연의 이치고 유금에서 신금으로 넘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유금의 기운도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사십삼 세 첫 해가 무술년이라 할지라도 삼십삼 세 대운인 유금과 신유술 방합이 성립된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어, 또 다른 예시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거꾸로도 이야기할 수가 있겠어요. 뭐 이를테면은 어떤 분이 음, 뭐 기미일주가 있다, 이렇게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원국에. 그리고 어, 이제 내년 대운, 내년, 내년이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 네, 내년부터 계해 대운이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올해가 해묘미에서 계묘년이죠. 그러면 어 그럼 이제 이 계묘년은 이번 대운 마지막이라는 뜻이잖아요. 이번 대운 마지막. 그러니까 어 아직은 해묘미가 안 되네, 이렇게 보실 게 아니라 요 대운은 십 년짜리잖아요. 십 년짜리면은 제가 아까 세운 가지고 처음에 예시를 드릴 때 어떻게 드렸습니까? 어, 겨울쯤부터는 그 다음 세운의 기운이 막 들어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마찬가지인 거예요. 대운도 십 년짜리다 보니까 그 대운 시작하고 일, 이 년간, 근데 저는 이 년까지는 안 보고 있고요. 대운 시작하고 일 년 후, 일 년, 일 년간, 네. 일 년간. 그리고 대운 마지막 일 년. 마지막 일 년은요, 다음 대운, 이전 대운의 반응성을 한번 보시라는 거죠. 자, 요 예시로 다시 돌아와서요. 기미일주가 있는데 내년부터 대운이 계해대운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올해는 그 이전 대운의 마지막 해이지만 묘목이 있죠. 그럼 해묘미가 되는 걸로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대운은 그 그냥 산수, 수학이 아니에요. 자연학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십 년에 걸쳐서 뭐 내년이 됐다 그래서 계해 이렇게 싹 바뀌는 게 아니고요. 서서히 그렇게 변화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반응이 있으면은 해묘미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그 말씀의 결론은 뭔가 하면요. 어, 내가 대운이 바뀌었다고 확 바뀐다가 아니라, 어, 아까 밑에 써놨는데 괜히 지웠네요. 대운 시작하고 일 년, 그리고 어, 대운 마지막 일 년, 마지막 일 년이 뭐 이전 대운 그리고 다음 대운 대운과 반응성이 있다면 그것도 함께 계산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합이나, 여기서 반응성이라는 거는 뭐 합이나 형이나 충파해 이런 걸 뜻하겠죠. 반응성이 있다면 함께 계산해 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이게 명리가 대단히 오묘합니다. 자연의 이치이기 때문에 서서히 바뀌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단편적으로 우리 대운은 어때요? 십 년짜리죠. 근데 우리가 대운 계산할 때 그 내가 태어난 날에서 뭐 이전 절기나 그 다음 절기까지 날짜를, 날짜 수를 센 다음에 나누기 삼을 해요. 나누기 삼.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는 지장간을 통해서 보기 때문에 삼 점 삼 년씩 나누어서 보고 있죠. 아, 공통점이 뭐가 있냐면요. 십 나누기 삼 하면은 똑 안 떨어져요. 그리고 제가 십 년을 그 지장간이 세 개 있는 경우에는 삼 점 삼 년씩 나누어서 보잖아요. 똑 안 떨어집니다. 이게 뜻하는 게 무엇인지 우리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냥 단편적으로 똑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어, 저 건강 회복했어요. 완전 회복했어요. 네, 그래서 <laughs> 걱정해 주신 분들 참 감사드립니다. 네, 어, 내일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